자, 오늘 제목은 하나님이 지지하시면 이라는 제목이에요. 먼저 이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선교사님들과 관계된 얘기를 좀 먼저 하려고 그러는데요. 어, 제가 직접 나가서 많은 얘기를 듣기도 하고 직접 보기도 한 얘기들이기도 한데, 어떤 선교사님은 이런 분들이 계신데요. 저는 이제 그런 분은 보지 못했는데, 한국 교회가 그 선교지를 방문할 때 자기의 사는 집을 보여주는 집이 따로 있고 자기가 실제로 사는 집이 따로 있대요. 너무 잘 살면 한국교회 성도들이 그 집을 가보면서 선교사님 왜 이렇게 잘 살아? 우리가 지원 안 해도 되겠네 라고 후원을 끊어버린대요. 그래서 실제로 사는 집을 따로 놔두고 성도들이 방문할 때 보여주는 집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런 얘기를 듣기 이전에 언젠가 한번 어느 선교지에 가서 그 선교사님 집을 방문했는데 그런 느낌이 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좀처럼 사람 사는 기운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뭐 며칠 비워놓으면 그럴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하여튼 그런 얘기들을 한답니다. 후원을 끊어버릴까 봐 되도록 못 사는 집, 아프리카 같은 데서 소똥으로 지은 집, 움막집 이런 데서 살아야 한국교회 교인들이 계속 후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도 아프리카를 가봤거든요. 그런데 선교사님이 이렇게 정말 잘 사는 집같이 보여지는 그런 집에서 살아요. 하룻밤 이렇게 잠을 자봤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지. 이렇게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 정말 저기에 무슨 사역지가 있을까라고 생각할 만한 그런 깊은 산속에도 사역지가 있고 거기를 돌아다니면서 사역을 하는 이런 선교사님들이 모든 일과를 마치고 편안하게 쉴 집이라도 있어야지. 그래야 그 다음날 또 새 힘을 얻어서 또 선교할 것 아니에요? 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선교사님들이 잘 사셔야 돼요. 그래야 거기에서 또 에너지를 재충전하고 그 다음에 또 도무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광야 같은 곳에서 사역을 하고, 그러려면 편히 쉴 집, 그 몸을 쉬게 해줄 집이 필요하잖아요. 이런 게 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어, 언젠가 제가 이건 들은 얘기인데요. 어떤 선교지에 갔는데 단기 선교를 갔대요. 근데 한국에서 먹을거리, 반찬거리를 많이 사가지고 가서, 아, 준비해가지고 가서 사역을 하면서 이렇게 먹으니까 선교사님이 막 화를 냈대요.
어떻게 선교지에 오는데 한국 반찬을 가지고 오느냐? 선교지에 왔으면 그 선교지에서 사는 사람들이 어떤 음식을 먹고 있는지 그것도 체험해 봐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그 다음에는 하나도 준비하지 않고 갔대요. 그랬더니 애들이 먹지를 못하는 거예요. 현지 음식을 먹지를 못하니까 사역을 못하고 전부 다 비실비실 하고 있더래요. 그래서 그 광경을 본 선교사님이 그럼 다음부터는 준비해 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선교사님들이 그 현지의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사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 현지에 가 있지만 그러나 한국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비용도 많이 들고 재정도 많이 드는 거예요. 그 좋은 집에서 살면서 다음 사역을 또 준비하고 그런 에너지를 보급받고 그렇게 살아야 돼요. 광야 같거든요. 여러분, 다윗이 그와 같은 광야 속에서 도망자로 인생을 살았어요. 도망자로. 늘 쫓기는 그런 인생을 살던 다윗. 오늘 본문에는 마지막 퇴로를 차단하면서 도피처로 삼는 블레셋으로 갔다는 얘기를 오늘 본문에서 해주고 있어요. 자, 오늘 본문 일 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많은 생각이 들었을까요? 사울이 계속해서 나를 쫓아올 것이다. 아니, 그렇게 쫓아다니다가 다윗에게 두 번 죽을 고비를 넘겼잖아요. 다윗이요, 완벽하게 찬스를 잡아서 그 대적, 자기를 원수처럼 생각하면서 추격하는, 쫓아다니는 그 사울을 죽일 기회가, 완벽한 기회가 두 번 있었거든요. 근데 안 죽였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때에 사울이 이런 얘기를 해요. 다윗아, 내가 너에게 범죄했다. 범죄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다시는 너를 해하려고 하지 않겠다. 그리고 네가 장차 왕이 될 터인데 왕이 되면 우리의 가문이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해달라. 그거 맹세할 수 있겠니? 다윗이 맹세까지 해요. 아니, 그러면 다윗은 이런 생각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아, 이제는 안 쫓아오겠구나. 이제는 나를 향하여 추격을 멈추겠구나. 그런데 그런 믿음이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이 계속해서 사울이 자기를 쫓아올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쫓아오더라도 블레셋으로 가는 건 도박을 하는 것과 같거든요. 왜냐하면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사람들이 그럴 거 아니에요? 당신 우리의 대적 블레셋과 한편이었지 않았느냐? 당신 대적 블레셋과 함께하면서 이스라엘과 전쟁할 때 그 편에 서서 우리나라와 전쟁하지 않았느냐? 그런 일은 없었지만 만약에 그와 같은 일들이 있었을 때 그런 공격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다윗이 그런데 블레셋으로 도망가요. 근데 블레셋으로 도망가는 게 이게 처음인가요? 아니잖아요. 전에도 한번 친구 요나단이 사울의 적개심이, 다윗을 향한 적개심이 계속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너 아무래도 도망가야 되겠다. 그래서 다윗이 허겁지겁 도망간 게 블레셋이었어요. 그때도 가드에 들어갔고 그때도 왕이 아기스였어요. 그때 미친 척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다윗이 일 절에서 얘기한 것처럼 내가 블레셋으로 가면 사울이 나를 쫓는 걸 단념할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블레셋으로 갔어요. 다윗에게 블레셋은 마지막 퇴로였고 마지막 도피처와 같은 그런 장소였거든요. 자, 여러분의 도피처는 어디인가요? 인생을 살다가 진퇴양난의 길을 만날 수 있잖아요. 앞이 정말 절망이고 다시 소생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절망이고 깊은 낭떠러지와 같은 그런 인생길을 걸어갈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어디로 도피해야 될까요? 우리의 퇴로는 어디여야 될까요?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홍해 얘기가 생각이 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는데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강력하게 무장한 애굽의 바로 왕이 잔뜩 분노에 가득 차서 이스라엘을 추격하러 오기 시작한 거예요. 얼마나 난감했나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열으셨고 그 홍해를 하나님의 품으로 만드셔서 이리 와라. 너희들이 이쪽으로 와라. 내 품이 너희들의 도피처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품에 안으셔서 그들을 살려주셨거든요.
여러분의 도피처는 어디인가요? 예수님의 품이 우리의 도피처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요, 자기를 향하여 끊임없는 악을 품고 이를 가는 자들까지도 예수님은 품으셨거든요. 자기에게 못을 박고 창을 찌른 원수들까지도 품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데 만나게 될 모든 상황 속에 도피처, 우리의 퇴로, 피난처는 예수님의 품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품에 들어가면 안전하니까요. 그 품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이 얘기하잖아요. 주 안에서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예수님의 품 안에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다윗이 이 블레셋으로 들어가는 건 정말 끝이나 다름이 없었어요. 아니, 다윗은 나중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되잖아요. 사울이 다윗을 쫓는 이유가 뭐예요? 다윗이 왕이 될 것 같으니까, 다음에 차기 왕이 될 것 같으니까 이 싹을 자르기 위해서 다윗을 추격하거든요. 정말 사울이 블레셋으로 가니까 어떤 태도를 취했는지 오늘 본문 사 절을 보면은요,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블레셋으로 가니까 다윗은 끝장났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차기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 이스라엘의 대적인 나라 블레셋의 품에 안겼다. 이건 다윗이 끝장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사울은 이제 됐다, 이제 됐다, 다윗은 끝났다 생각하고 추격을 단념해요. 정말 다윗은 끝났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게 끝이 아니더라고요. 다윗은요, 이 가드 아기스에게 가서 아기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머물 장소를 주십시오. 우리 식구들이 육백 명가량 함께 갔는데 우리 식구들이 머물 곳을 달래요. 그러니까 아기스가 시글락이라고 하는 곳을 다윗에게 줘요. 여러분, 이 시글락은 노란 것으로 표시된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경계에 있어요. 보면 좌측이 블레셋이죠. 오른쪽은 유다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시글락은 그 중앙에, 그 중간에 있고 그 밑에가 네게브, 네겝 광야라고 하는 곳이 있는 거예요. 이 시글락으로 갔는데 이 시글락에 보낸 아기스와 시글락에서 살게 된 이 다윗이 생각이 각각 달라요. 아기스는 어떤 생각을 했느냐면, 너 거기에서 이스라엘과 싸워라. 그러면 다윗을 완전히 자기 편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 다윗이 어떤 사람인데요? 다윗이 죽인 자가 만만이나 됐어요. 골리앗을 물리친 장수예요. 얼마나 위대한 장군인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스라엘과 싸우면 다윗을 완전한 자기 편으로 만들 수 있다는 꿈을 꾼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또 어떤 꿈을 꿨느냐면 거기서 다른 기회를 잡고자 했던 거예요. 다윗이 다른 기회를 잡으려고 그랬지요. 자, 이런 하나님의 절묘하심, 하나님께서 이렇게 절묘하게 인생을 움직이시는 일들이 성경에 좀 나타나지요. 요셉이 애굽 총리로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가요. 그런데 어느 땅에 머문가요? 고센 땅. 그런데 이 고센 땅은 어떤 땅이냐면 가축이 많았던, 목축을 많이 했던 그런 땅이 바로 고센 땅이에요. 근데 애굽 사람들은 목축을 가증히 여겨요. 목축을 가증히 여기기 때문에 고센 땅 같은 것은 쳐다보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업이 목축이에요. 이게 얼마나 절묘해요? 애굽 사람들은 가증히 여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최적지가 바로 고센이거든요. 여기에 하나님의 절묘하심이 있어요. 서로 다른 꿈을 꾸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예수님이 태어나게 된 것도 마찬가지예요. 요셉과 마리아가 정혼하잖아요. 법적으로는 부부예요. 그런데 동침하기 전이에요. 동침하고 나서, 아, 동침하기 전, 그리고 나중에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와야만 그때 진짜 부부가 되거든요. 이렇게 법적으로는 부부인데 동침하기 전, 그러니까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이런 절묘함의 은혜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예요. 아무리 어려운 상황, 세상 사람들이 너 끝났어, 너는 이제 마지막이야 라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의 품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절묘한 기술을 발휘하셔서 우리에게 살 길을 허락하시고 놀라운 은혜로, 은혜로, 은혜의 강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절묘함의 은혜 가운데 다윗은 십육 개월 동안 이 시글락에 머물다가 이런저런 전쟁을 하게 돼요. 자, 오늘 본문 팔 절을 보면 이렇게 써져 있어요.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아멘. 자, 이 성경 본문을 보세요. 그술 사람, 기르스 사람, 그리고 아말렉 사람. 이런 사람들은 지방 사람들이래요. 그러니까 늘 이 네게브 사막 지역에 있으면서 이스라엘을 갑자기 침노하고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 사람들의 것을 침탈하는 이런 골치 아픈 족속들이었다는 거예요. 방금 이 팔 절 본문에서 아말렉 족속이라고 나오잖아요. 많이 들어보셨지요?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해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갈 때 만났던 전쟁, 아말렉 전쟁이었어요. 모세가 산에 올라가가지고 두 팔을 벌리면 이 전쟁에서 승리했고 두 팔이 내려가면 패배했던, 그래서 아론과 훌이 모세의 양팔을 붙잡아 주어서 이스라엘이 승리했던 그 전쟁, 아말렉. 이 사람들은요, 늘 뒤처진 사람들을 습격하고 약한 부분 아킬레스건을 잘 찾아가지고 습격해서 침노해서 약탈하는 이런 기질을 가진 족속이 바로 아말렉 족속이었거든요. 이런 족속과 다윗이 싸워요. 어느 날 이 사람들과 싸우고 나서 전리품을 가져다가 가드왕 아기스에게 갖다 줘요. 그러니까 아기스가 물어요. 십이 절 십 절 말씀 볼까요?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리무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아기스는 뭘 물어요? 너희들이 누구와 싸웠느냐? 누구와 물어요. 누구와. 근데 다윗의 대답은 누구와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누구와 싸웠다고 말하지 않고 어디에서 싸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아기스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웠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다윗은 이제 다윗은 내 편이다. 이제 다윗은 이스라엘로 못 돌아간다. 이 다윗이 얼마나 지혜로워요.
아기스는 누구와 싸웠냐고 묻고 다윗은 어디에서 싸웠냐고 대답하면서 아기스를 자기의 수에 놀아나게 만들어요. 다윗의 묘수가 통한 것이요. 자, 십이 절 볼까요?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아멘. 아기스가 그렇게 생각해요. 다윗의 이 묘수에 완전히 넘어가는 거지요. 자, 다윗은요, 블레셋에 살면서 장차 이스라엘 왕이 되었을 때 만날 수 있는 모든 흠결을 다 제거를 해요. 아기스의 의심마저 또 잠재워요. 하나님의 지혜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거짓말 아니에요. 거짓말 같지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혜로 다윗은 이렇게 모든 위기를 벗어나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절묘하지요. 아비가일과 같은 사람을 만나게 하고 또 아기스와 같은 사람도 만나게 하셔서 위기에 빠지지 아니하고 다윗으로 하여금 그 함정에서 벗어나는 놀라운 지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자, 여러분, 하나님은요, 확실하게 다윗 편에 서 계셨어요. 사실은 이 시글락이라고 하는 장소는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유다 지파에게 주었던 곳이 바로 시글락이었어요. 여호수아 십오 장 이십 절 그리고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삼십일 절에 시글락과 맛만나와 산산나와. 근데 블레셋이 지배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에게 이 땅을 주었잖아요. 그런데 아주 쉽게 이 시글락을 유다 영토로 다윗이 만들어요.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블레셋이 장악하고 있는데 아주 순한 양처럼 아기스가 시글락을 다윗에게 주고 다윗은 이 땅을 다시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셨던 유다 영토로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장차 왕이 될 때 실수하지 않고 그대로 이스라엘을 통치하기에 조금도 어려움을 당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은 다윗 편이셨어요. 아비가일, 아비가일과 같은 총명하고 지혜로운 여인을 통하여서 미래 권력에 흠결이 없도록 그렇게 하셨고, 아기스를 통하여서 유다 영토를 회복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셨어요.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이 지지하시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지하기로 결정하셨으면 사울이 수천의 대군을 이끌고 추격해도 잡을 수 없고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지하기로 결정하셨으면 블레셋의 도관에 든 쥐와 같은 다윗이라 할지라도 다윗을 제거할 수 없고, 지혜롭고 총명한 여인을 통해서 미래 권력에 흠결이 없게 하시고 도망자이고 망명자인 주제에 조국의 영토를 회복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지지하시면 이런 놀라운 은혜와 승리의 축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 생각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나는 하나님이 지지하실까? 여러분의 인생길을 쭉 지금까지 걸어오면서 하나님이 지지하셨던 일, 일생의 변곡점이 있었을까? 인생의 어떤 걸음이 있었을까? 나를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지지하셨던 때가 언제였나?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전폭적으로 지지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까? 이런 질문점을 하면 어떨까요? 나는 정말 하나님이 지지하시는 인생을 살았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전폭적으로 나를 지지해 주시기 위한 인생은 과연 무엇일까? 어떤 길일까? 그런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 이 질문을 계속 나에게 스스로 던지면서 한 주간을 하나님의 지지를 받으며 승리하는 걸음걸음을 내딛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